아유.
오늘 모기 물린 게 터진 건가?
깜빡깜빡거리니?
네.
염병.
아직도 안 껐어요? 아까 껐잖아요.
몰라. 와!
다 젖었어.
이끼, 씨!
오늘 이끼 왜 이렇게 많이 해? 이제 눌러야지, 이제. 엣지 누른 거야? 안 껐.
안 껐어.
천등한테는 very easy는 아닌데 중간에는 진짜 천등은 속도가 안 되기 때문에 되게 힘이 조금 빠지는.
갈게요.
돼 있으니까
아씨, 힘들어.
내려가? 젖어 있어. 오늘 이끼가 너무 많다.
오, 왜 이렇게 쉬워? 왜 이렇게 쉬워? 다리 빡빡 올려야 돼, 창이야. 다리 빡빡.
이가 올라.
다리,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나무 오른쪽으로 가실 거죠? 카메라 안 해가면.
카메라 내가 들고 가?
아니에요.
아니라고! 이유를 찾아주는 거라고, 이유를.
그거랑 진짜 궁금하지, 오빠가 들고.
아, 여기부터 말랐다.
그래, 위에는 조금 말랐다.
어떻게 브루스 선정할 만해?
어?
아니야.
아이, 브루스 여기 너무 이지하지.
괜찮겠어?
아, 여기 로프 없어도 돼. 프리 솔로 해.
아니, 정말로.
응? 아, 쉬워. 브루스 리드해. 여기 10A 안 나올걸?
아니야, 그래도 10A는 나오겠다.
아, 10A 안 나와.
상당히 넘어가는 데가
한 군데 어렵지, 한 군데. 저 위에가.
달려! 블레제! 출발하세요!
출발. 아, 오늘 애기가 왜 이렇게 많냐.
화이팅!
파이팅.
Am I doing right?
Yeah, doing rope management. What?
Am I doing right?
Yeah, just keep the rope from snagging and then don't let the nuts fall.
Okay.
아우, 높아. 응.
더 안 들어.
진행 완료.
그래, 이제.
알고 있어. 응. 옳지. 옳지. 어.
보기 쉽지?
응. 여기 잡아. 어, 가져. 갈 때.
됐다. 우리 세월이나 잡으러 갑시다.
있어봐. 오빠 텐션 주고 있어봐.
확보 먼저 해줘. 아따, 고생했어. 여기가 3피치. 자, 이제 뒤를 봐봐. 뒤를 봐봐.
좀만 가면 안 돼?
어, 옆으로.
없어요, 자리가.
가는데, 아, 좀만 가자.
어. 찬이야.
자리 없어. 오지 말아요, 자리 없다고. <laughs> 하고, 찬이부터 내리자고.
아니, 근데 하강을 봐줘야 되니까.
어?
잠깐만, 찬이부터 내려요.
팽이는 저렇게 꽉 안 잡아도 돼. 나 확보했잖아, 나.
지금 확보했잖아. 어, 확보했잖아. 손 놔도 돼.
저기, 어?
장갑 껴야 돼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안 껴도 돼. 우리가 내려줄 거야.
아니, 내가 내려줄 거야.
아,
우리가 다 내려줄 거니까 발만 뻗으면 돼.
장갑은 내가 껴야 되지.
껴주고,
얘 잡고 그냥 그 쭉쭉 가는 거 맞죠?
발만 밀려.
안 잡아도 되는데, 나무가지나 저기, 뭐?
브루스 대기!
대기. 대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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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브루스 대기!
Wait!
대기.
대기!
됐어?
응.
됐어? 그러면 이제 이게 준비가 됐잖아?
네.
그러면 이게 텐션이 들어가면 못 푸니까 앞으로 살짝 붙어주는 거야.
조금만 붙어줘.
그치? 그러면 이게 푸는 거야. 이거 다음에는 찬이가 해야 돼.
응. 이 줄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네.
이렇게 해서 이걸 정리를 해.
응.
꽂아.
네 몸에 차.
정리해놓고, 우리 걸어놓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제 뒤로 다시 누워. 믿고 누워.
어.
쭉 누워.
밀어.
그럼 조금씩 풀어줄 거야.
아프다.
저 나뭇가지나 이런 것들 조심해.
네.
조금씩 이제 풀어줄 거야. 이제 내려가지. 이 상태로 내려갖고, 요 정도씩. 요 정도
네네.
근데 나무 많은데, 이쪽에.
유지해가지고, 그냥 천천히, 천천히,
밑에 봐도 되죠? 계속.
응.
밑에 대고.
밑에 보면서 가야지.
보면서 뭐 부딪힐 거 없나.
니은자, 니은자.
엉덩이 뒤로 빼.
응.
다리 힘 빡 줘.
요 속도로 계속 내려갈 거야.
좋아요.
이 돌지 않아?
네.
뒤에 잘 보고 내려가.
네.
돌 거야. 진이야, 그쪽으로 돌 거야.
그러니까 몸이 어느 쪽으로, 오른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발을 디뎌가면서 가야 돼.
네.
요 속도로.
네, 이 정도 괜찮아요.
괜찮지?
네.
남자가 지가워.
빨라, 빨라.
<laughs> 내가 지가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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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가보자, 가자.
다 왔어?
어.
얼마나 남았어?
빨라.
완전히 착지할 때까지.
잡아줘, 브루스. 확실하게 발, 편하게,
됐어?
완료.
제 앞자 풀려야 되지?
브루스,
어, 알았어.
브루스, 잘 풀러줘.
어. 저 밑으로 내려간대. 안전하게 밑에까지 내려가서 내려가면.
확실한데 내려가서 몸짝 풀러.